안녕하세요. 라이프 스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임상의사 결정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임상의사 결정이란 임상추론의 결과물로서 환자가 만족할 만한 진정과 최종 재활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관련된 임상가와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판단하고 진단을 내리고 실천 계획을 통합하는 체계적이고 연속적인 임상추론 과정입니다. 즉, 한마디로 문제를 인식하고 대안하고 또 고찰해서 선택하는 연속적인 과정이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임상의사결정의 과정입니다. 총 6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단계는 환자 검진입니다. 자료 수집을 하고 또 병력, 문진, 검사와 측정을 하는 것을 1단계 환자 검진이라고 보고요. 2단계 평가는 검진으로 수집된 정보로 판단을 내리기 위한 작업입니다. 3단계 진단은 문제를 확인하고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3단계 진단이고요. 4단계 치료 계획 수집과 예후 판단은 장기, 단기 계획을 이제 또 하고 또 예후하고 중재 과정을 이제 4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5단계 중재는 말 그대로 치료고요. 마지막 6단계 평가 환자 재검진은 치료를 변경할지 또 지속할지 등등 결정하는 이제 평가 환자 재검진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인지과정 스타일입니다. 수용형, 직관형, 명령형, 체계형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수용형은 가능한 자료를 최대한 수집한 후에 어떤 판단을 내릴지 정하는 거고요. 직관형은 문제 전체를 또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고 동시에 대안을 고려하는 특징을 가졌습니다. 체계형은 환자와 관련된 자료를 수집하고 통합하는 과정에서 다음 단계로 진행하기에 앞서 한 단계를 일단 완성한 다음에 다음 단계로 접근하는 순차적인 방식을 선호하는 인지과정형입니다. 네 번째, 임상추론입니다. 환자를 평가하고 관리하는 데 활용되는 인지과정 및 사고를 임상추론이라고 부릅니다. 각 단계를 꼭 정의를 하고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가설지향 알고리즘입니다. 가설은 환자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한 근본 원인으로 그 원인에 대한 치료사의 추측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기능 제한의 관점에서 정의를 해야 합니다. 알고리즘의 해석은 알고리즘에 제시된 어떤 질문에 대해서 아니요 라는 대답이 하나라도 나온다면 그것은 제한된 가설의 실행 가능성을 재평가하고 도출된 결정을 제거해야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가설지향 알고리즘입니다.
기능장애 모형이라는 임상의사 결정의 초석이 되겠고요. 임상의와 학생들에게 임상 실무의 틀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환자 중심으로 초점을 두었고요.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기능장애 모형이라는 임상의사 결정의 초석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예방을 위한 지침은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가설지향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현대 실무에 호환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나이와 장애에 상관없이 적용이 되고요. 환자 인식 및 환자가 인식하지 못한 문제점들까지 고려를 했고요. 그리고 예방도 환자의 문제를 파악하고 질환을 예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설지향 알고리즘입니다. 여섯 번째, SOAP note입니다. 첫 번째, 주관적 소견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주관적인 정보라고도 하고요. 환자 또는 환자 가족이 치료사에게 이야기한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병력, 면담, 주호소 등이 있습니다. 객관적 소견 같은 경우에는 치료사가 직접 관찰을 하고 그리고 또 검사를 하고 측정한 내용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소견은 측정 가능한 의학 전문 용어로 기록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평가입니다. 주관적인 소견과 객관적인 소견의 내용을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전문가적 판단이라고 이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단과 예후 등이 포함되고 있고요. 마지막 계획 같은 경우에는 예상되는 장기, 단기 목표와 또 그 목표 달성을 위한 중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단기 목표와 치료 계획까지 포함할 수 있습니다. 문서화 목적입니다. 환자를 관리하고 다른 전문가와 의사소통 수단으로서 쓰고요. 또 퇴원 여부를 결정하고 또 중요한 조사 연구에도 사용이 됩니다. 문제 해결에 대한 사고를 체계화하는 것이 문서화 목적입니다. 일곱 번째, 근거중심 물리치료입니다. 물리치료를 위한 정보를 질 높은 임상 연구에서 찾고 환자에게 가장 안전하고 이제 또 효과적인 개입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이제 근거중심 물리치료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근거중심 물리치료의 과정입니다. 총 5단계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1단계에서는 임상 질문을 작성하고 2단계에서는 근거를 찾고 3단계에서는 근거를 평가한 다음에 4단계에서는 임상에 적용을 하고요. 마지막 5단계에서는 치료 결과를 평가하고 또 근거를 평가합니다.
아홉 번째, 연구 방법입니다. 메타 분석은 한 주제를 여러 논문을 통합하고 분석하고 또 근거 수준이 가장 높은 것을 메타 분석이라고 볼 수 있고요. 체계적 고찰은 임상적 치료 결과를 통합한 것입니다. 무작위 설계된 연구는 실험군을 무작위로 배분한 것을 말하고요. 환자 대조군 연구는 후향적 연구로서 관찰적 연구입니다. 기술조사는 특정 속성 또 변수의 연관성 설명을 위한 것이고, 마지막 사례 연구 같은 경우에는 특정 사례를 분석한 것을 말합니다. 10번째 PICO입니다. 환자 사례를 구성하는 요소들을 분석하는 방법이고요. P는 환자 문제 연구 대상, I는 중재, C는 비교하고 O는 결과를 도출해내는 것을 말합니다. 11번째 장애 모델입니다. 나기 모델은 손상, 기능 제한, 장애고요. NCMRR 모델은 나기 모델을 보완한 모델로서 손상, 기능 제한, 장애까지는 똑같지만 사회적 한계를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ICF 모델은 신체 기능과 구조 손상, 활동 제한, 참여 제한으로서 가장 중요한 ICF 모델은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ICIDH 같은 경우에는 손상, 장애, 사회적 분리, 또 마지막 ICIDH2는 손상, 활동, 참여, 상황 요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12번째 지역사회 중심 재활입니다. 의료재활, 교육적 재활, 직업적 재활, 사회적 재활이 있습니다. 13번째 가정방문 물리치료입니다. 건강상태 평가 요소로는 생활리듬 평가, vital sign 평가, 또 기타로서 구성되어 있고요. 건강상태 평가 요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 관절 상태를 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